2월 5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14장 1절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진가를 발휘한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여러분, 역사의 소용돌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용돌이는 물이 빙빙 돌면서 흐르는 현상을 가리키죠. 그런데 이 소용돌이에 한번 휩쓸리게 되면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소용돌이를 역사의 소용돌이라는 말로 표현하는 이유는 이 역사에도 마치 소용돌이와 같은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툼과 갈등과 전쟁과 같은 어려움의 시간들이 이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항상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휩쓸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역사의 소용돌이를 잘 헤쳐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소용돌이를 헤쳐나오는 그 사람이 결국 역사에 기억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휩쓸린 사람이 누구이고 또 반대로 역사의 소용돌이를 헤쳐나온 사람은 누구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역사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버린 사람은 롯이었고 역사의 소용돌이를 잘 헤쳐나온 사람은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롯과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마치 소용돌이처럼 큰 파괴력을 나타냈던 사건은 어떤 사건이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어떻습니까? 읽기도 어려운 이방 나라와 여러 왕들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쉽게 정리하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과 가나안 연합군과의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국가 간의, 민족 간의 다툼과 전쟁은 늘 있어 왔던 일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전쟁을 할 때 아무 이유 없이 전쟁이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모든 전쟁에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소포타미아는 4개 연합군이었고 가나안 연합군은 5개 연합군이었기 때문에 이 전쟁의 규모가 상당히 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참전하면서까지 전쟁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4절 말씀 읽어보도록 합니다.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바로 가나안 연합군이 메소포타미아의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괘씸죄로 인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이 가나안 연합군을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가나안 연합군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섬겼다는 것은 조공을 바쳤다는 의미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엘람 왕 그돌라오멜의 힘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 중에서도 가장 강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전쟁은 이미 승패가 결정난 전쟁이었습니다.
아무리 가나안의 5개의 민족이 힘을 합쳤어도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은 당시 가장 강했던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4개 나라가 힘을 합쳤기 때문에 이 전쟁은 당연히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의 승리로 끝이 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특히 전쟁이 일어난 지역이 염해 근처였기 때문에 이 전쟁으로 인해 가나안 전 지역이 피해를 입어야 했습니다. 이 전쟁과 관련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가나안 전 지역은 역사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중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큰 피해를 입게 되죠. 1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졸지에 롯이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에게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롯이 처음 소돔과 고모라 지역을 선택할 때의 상황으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선택권을 롯에게 먼저 주죠. 그리고 롯은 당시에 하나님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았던 소돔 지역을 선택합니다. 분명 살기 좋아 보였기 때문에 소돔을 선택했을 겁니다. 물도 넉넉해서 걱정이 없었기 때문에 소돔을 선택했을 겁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 가나안 전쟁이라는 역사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버렸고 재산을 모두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잡혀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며 믿음대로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롯은 본능대로 산 사람입니다. 감정대로 산 사람입니다. 그 결과 역사의 소용돌이에 휩쓸린 채 먼 메소포타미아 땅까지 잡혀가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롯처럼 역사의 소용돌이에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휩쓸려 버렸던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역사의 소용돌이를 멋지게 헤쳐나온 사람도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특별히 이 당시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지역이 어디였는가 하면 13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멘. 바로 아모리 족속의 땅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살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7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아모리 족속의 땅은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에게 공격을 받은 땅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죠? 아브라함도 역시 역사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놓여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9개의 나라가 혈전혈투를 벌이는 가운데서도 아브라함도 역시 언제 어떤 위기가 찾아올지 모르는 심각한 위기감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은 털끝 하나 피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누구 하나 다치는 일도 없이 역사의 소용돌이에서 잘 헤쳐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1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잡혀갔던 조카 롯과 모든 재물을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역사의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역사의 소용돌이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소용돌이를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참고로 아브라함이 롯을 구출해낼 때 동원된 사람은 불과 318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상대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물론 정면 돌파보다도 또 다른 전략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사람의 숫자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거룩한 분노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롯과 아브라함의 이 대조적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역사의 소용돌이에 휩쓸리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헤쳐나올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사람 모두 역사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놓여져 있었지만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결국 믿음으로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바로 이런 데서 나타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똑같이 역사의 소용돌이를 만났지만 하나님의 사람의 진가가 바로 여기에서 발휘됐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사회 안에는 많은 갈등과 다툼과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정 안에도 다툼이 있고 힘싸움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곳이라면 모든 곳에는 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수많은 역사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역사의 소용돌이 가운데서 절대 휩쓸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역사의 소용돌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은혜로 날마다 안전하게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역사의 소용돌이를 믿음으로 헤쳐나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시는 그런 영향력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역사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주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라기는 롯의 인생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인생을 닮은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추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위하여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오늘 주셨던 그 귀한 말씀을 기도 제목 삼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수많은 역사의 소용돌이가 몰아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아무 힘도 없이 아무 맥도 추지 못하고 그냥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소용돌이를 잘 헤쳐나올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대로만 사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이면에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